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자, 오늘은 여러분 갈망 워로드에 대해 얘기해 볼 겁니다. 그 전에요, 비슷한 주제이긴 한데 제가 갈망의 4셋, 6셋 효과를 본인이 못 받도록 한 것에 대해서요, 4딜러 파티에서 한 명이 갈망을 끼는 경우를 예로 들면서 갈망 세트 효과 그거 본인이 다 받게 되면 좀 밸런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라면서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은 그것도 봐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은 4딜러 팟이 아니라 2딜러에 1갈망 워로드, 1파괴 서폿 이렇게 가는 파티에 대해서 얘기해 볼 예정입니다. 일단 왜 이 주제가 나왔는지를 알아야겠죠? 제가 옆에 이미지를 하나 첨부를 해놨는데요. 저 이미지는 2월 9일 업데이트 내역에 있는 파괴 세트에 대한 변경사항이에요. 보면 아시겠지만 생명의 씨앗 효과의 지속시간이 8초에서 12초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게 생명활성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러니까 생명의 씨앗이 풀 스택이 되어서 생명활성으로 넘어가게 되면 올라갔던 인내가 완전히 다 사라졌는데 이제는 생명활성 때도 인내가 유지되도록 바뀌었어요. 또 힐량도 제법 늘어났습니다. 즉 뭐다? 예전에는 쓰레기였던 파괴 세트가 이게 상향을 먹음에 따라서 쓸만해졌는데 그래도 갈망에 붙은 공이속 10%, 추피 10%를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찾아보니까 어라? 워로드처럼 다른 딜러보다 약한 애가 갈망을 끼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하면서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갈망 워로드예요.
아, 그거 다른 약한 딜러가 끼면 되지. 왜 워로드를 걸고 넘어지냐?
라고 하실 분도 분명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워로드가 아니더라도 그냥 가장 약한 사람이 끼면 돼요. 근데 그래도 워로드가 좋은 이유는 워로드는 넬라도 있고 무력도 있고 상시 반각도 있고 또 도발을 통해서요, 타대 딜러에게는 3% 피증, 또 백헤드 딜러에게는 12%의 피증 효과도 줄 수 있어요. 거기다가 도발이 먹히는 레이드라면 다른 딜러들 포지셔닝에도 이점이 많잖아요. 즉 다른 딜러에게 갈망을 줬을 때보다 워로드가 파티에 기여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굳이 한 명을 골라서 갈망을 끼우게 할 거면 그래도 워로드가 낫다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계산하기 전에 좀 여러 가지 전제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또 이런 얘기하면 서론이 길다 어쩌다 하는 분도 있을 건데, 솔직히 말하면 왜 이런 주제가 나왔는지 하는 배경 설명이랑 이 계산이 어떠한 전제를 가지고 이루어졌는가 하는 설명은 무언가를 주장함에 있어서요, 진짜 필수가 되는 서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싫어해도 저는 계속 이런 서론을 넣을 겁니다. <laughs> 유튜브 영상 길이 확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언가를 주장하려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러한 서론을 깔고 가야 하니까. 자, 그럼 봅시다. 첫 번째, 갈망의 딜증 효과는 추피라서 무기 추피랑 합연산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무기의 평균 품질이 90점이라고 가정하고 갈망의 딜증 효과를 8%로 계산했어요. 그리고 파괴 세트의 딜증 효과인데요. 생명활성이 터지면 첫 1초에는 3%의 딜증이 들어가고 매 초마다 3%씩 늘어나서 8초에 24%를 달성해요. 그래서 8초에서 12초까지는 24%의 딜증 효과를 유지합니다. 12초 동안의 딜증 효과를 평균 내면 17%니까 파괴 세트의 딜증 효과는 17%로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건데 이 파괴 스킬의 딜증 효과의 uptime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동률이 어떻게 될까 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의 후기도 보고 저희 고정팟에서도 한번 워갈서파를 해본 뒤에 일단 이 생명활성 효과의 가동률이 50%라고 계산했어요. 즉 10분 레이드를 뛰면 그 중에서 5분은 파괴 딜증 효과를 받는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용맹 가동률도 있어요. 파괴를 끼게 되면 힐을 거의 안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바드 같은 경우는 힐 대신에 계속 3버블 용맹을 쓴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저희 고정팟을 기준으로 해서 영상을 좀 분석해 본 결과 일단 임의로 갈망바드의 3버블 용맹 가동률은 15%, 파괴바드의 가동률은 30%로 잡았어요. 자, 이렇게 한번 계산해 봅시다. 먼저 대조군인 3딜러 1서폿 파티예요. 이 파티의 경우는 2명의 딜러가 DPS가 120, 1명은 100으로 잡아서 약한 딜러보다 나머지 딜러가 20% 센 경우입니다. 서폿은 극신속 갈망바드고 특화 600점으로 3버블 용맹을 굴려요. 이렇게 뚝딱뚝딱 계산해보면 이 파티의 DPS는 약 591이 나와요. 그 다음은 저희가 알고 싶어하는 워갈서파 팟입니다. 이 파티도 마찬가지로 딜러의 DPS는 120, 갈망 워로드의 기본 DPS는 100이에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 파티의 DPS는 약 582가 나와요. 이럼 대조군이 약 1.5% 정도 세다, 그렇죠? 근데 만약 여기서 파괴 딜증 효과 uptime을 60%로 잡게 되면 워갈서퍼의 DPS가 약 592가 되어서 오히려 워갈서퍼가 더 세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걸 토대로 말이죠. 파괴 가동률 5% 단위, 용맹 가동률 5% 단위로 대조군보다 얼마나 센지를 보면 위와 같은 표가 나와요. 또 또 이걸로 현실적이지 않은 수치를 보여준다 어쩐다 할 수 있는데 그냥 참고용으로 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억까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튼 보면 아시겠지만 파괴 가동률 30%, 용맹 가동률 15%로 실전에서는 절대 이렇게 낮게 안 나온다 하는 수치로 비교해도 비교군이랑 단 8%밖에 DPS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값을 전부 평균 내보면 대조군보다 약 1.1% 약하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즉 평균적으로 보면 일반적인 파티와 거의 차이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인내가 올라가고 쉴드 자주자주 씌워주고 바피감도 자주자주 씌워주고 힐도 제법 많이 들어온다. 즉 갈망 서포 파티보다 훨씬 안정성이 높은데 DPS 차이가 1.1%밖에 없다. 그러면 솔직히 맞딜이 더 용이해지는 것까지 고려하면 실전 DPS는 오히려 워갈서파가 높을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워로드가 갈망을 끼고 서포터가 파괴를 끼면 DPS 손해는 거의 안 봄에도 불구하고 안정성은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이게 수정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만약에 수정이 안 된다면 워갈서파를 앞으로도 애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르 빙뽕 빙뽕 빵빵. 빠이빠이.